샬롬 할렐루야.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늘 저희들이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은 식목일이다 해서 말씀과 기도를 심으며 거룩이라는 열매를 맺습니다 라고 제가 어, 말씀을 이제 심심찮게 드렸습니다. 근데 그 앞절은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그 앞절에는 음식에 관한 거를 나오면서 이 말씀이 이제 나온 거였습니다. 음, 어제 제가 이제 카톡에 이제 올렸죠. 어, 올려서 어, 으싸으싸 하는데 이제 뭐 집에서 가깝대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버스도 늘 그 길이 딱 하나예요. 이십 미터 도라고, 도로라고 하죠. 이십 미터 도로이기 때문에 집 좀 나가면 버스는 거의 무조건 갑니다. 그래서 이제 갔어요. 그래서 어, 혼자 얼마나 이제 으싸으싸 힘들어요. 목도 아플 테고. 그래서 얼음물 두 개 하고 얼음물 두 개 하고 간식거리 하고 또 이제 껌도 어, 이렇게 조그만 껌이 이렇게 막 이렇게 산 게 있었어요. 통이 되어 있는 거 코스트코에서 그거 이제 새 거 하고 해서 챙겨서 어, 이제 갔어요. 가서 이제, 이제 드렸죠. 이제, 이제 거기까지 이제 드렸어요. 근데 목사님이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아니래요. 전도사래요. 전도사? 그래서 전도사는 우리가 아는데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전도사잖아요. 그 목사님과 함께 교회에서 일하는 그런 성교직자를 전도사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반대적인 거를 역할을 하는 전도, 근데 전도사래요. 전도, 그래서 순간적으로 전도사? 그러면서 전도관? 그게 떠올랐습니다. 제가 아침에 전도관 전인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전도관의 전도사? 이제 순간에 그렇게 떠올렸습니다. 전도사 하면서 사자가 뱀사, 그러면서 제가 영화의 한 장면이 있었댔잖아요. 이렇게 사람이 있고 그 주위에는 뱀들이 막 우글우글하고 기도하니까 뱀 올라타고, 그 다음날 제가 그런 말씀을 안 드렸었거든. 기도하니까 이 뱀들이 또 한편으로는 이제 문이 열렸어요. 문이 빼꼼히 열렸어요. 그래가지고 뱀들이 우르르 막 몰려 나가는 그런 게 또 있었습니다. 그 다음날 기도 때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뜻을 온전히 제가 몰라가지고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그래서 전도관의 전도사, 그게 언제 떠올려지는 겁니다. 그분이 전도사라고 해서 전도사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인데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 으싸으싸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도관의 전도사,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이제 어느 어디에 속한 전도사 그런 게 아니, 어느 게 속한 전도사라도 아니고 그냥, 근데 전도 복음을 전하는 역할은 아니잖아요. 말은 전도사라고 하는데 딱 어감을 들었을 때 그 인상이랑 풍겨오는 모든 것들이. 그래서 전도관의 전도사요? 이제 제가 그랬어요. 전도관의 전도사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전도관이 뭡니까? 이제 그러세요. 그렇게 전도관에서 뱀을 기르지 않나요? 이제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이제 화가 난 거예요. 그러더니 음식 준 것을 가지고 도로 가져가라고, 나 이런 거 안 먹는다고 하면서 저한테 이제 주는 거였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 말씀이 떠올랐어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이 말씀이 떠올라서 이 말씀을 하려고 하는데 듣기 너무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너무 듣기 싫어해요. 하나님 말씀인데, 하나님 말씀인데 그러니까 음식에는 죄가 없잖아요. 물론, 비록, 이제 비록 제가 전도관에 전도, 이게 전도사가 이게 할 일은 아닌데, 그러면 이게 전도사가 아니면 사자가 뱀사로 느껴지면서 전도관에 전도사, 전도관에서 뱀을 기른다, 그런 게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느껴져서 이제 전도관에 전도사요 이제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분이 기분이 상해서 아유 가져라, 나 이런 거 안 먹는다고. 근데 목이 얼마나 탈 거예요. 그리고 얼음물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반 정도 얼, 녹인 거, 녹인 거니까 금세 얼린 것도 금세 녹여서 먹으려면 깝깝하잖아요. 그래서 반 정도는 물이 되어 있는 거, 반은 이제 얼려 있는 거. 그래서 목이라도 추면 얼마나 시원하고 개운해요. 그래서 목을 좀 축였으면 하는데 막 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떠올려서 그 말씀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께 달달달은 안 했죠. 아, 하나님께서 지은 건 모든 건 선하니까요. 감사함으로 받으면요. 이제 그렇게 했더니 그 말에 너무 거부 반응을 다 일으키는 겁니다. 거역을 해버리는 겁니다. 말씀을. 전도사라는 직분이 있다고 하면서, 그러면서 다른 얘기로 이제 그냥 하면서 자리를 떴습니다. 자리를 뜨고 나서 도대체 전도사라는데 이 하나님의 성경 말씀에 기록된 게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근데 이 말씀을 너무 싫어하고 거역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거역을 해서 이제 어쩐 일인고 했어요. 그리고 그러나서 이제 또 인도하심에 따라 하늘샘을 틀으니까 이제 그게 쭉 나오더라고요. 여기 그게 사령탑인 건 알았습니다. 사령탑이라 돼서 거기서 말이 다다다다 나와서 그게 전파가 되는 건 알았어요. 이제 저는 이제 제가 지금 저를 사령탑은 지금 신목사님이 하는 사령탑을 거기다 둬요. 그 말씀에서 이제 나와요. 음, 그러면서 이분이 한다는 소리가 뭐라고 하냐면, 어? 나한테 카톡 보냈죠? 이제 그러시는 거예요. 어? 내가, 아니, 저는 많이 보냈잖아요. 전화번호 뜬 데마다 보냈잖아요. 그래서 저는 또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 또 동시에 떠올랐습니다. 삼 장 십삼이에요. 십삼에서 십사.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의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 말씀이 달달달은 아니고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만 향해서 간다. 이제 그렇게 이 말씀이 떠올랐어요. 그러니까 저는 한 것을 잊어버렸어요. 제가 일일이 생각하면은 그렇잖아요. 그래서 카, 저한테 카톡 보냈죠? 이제 그러는 거예요. 목소리 들어보니까 카톡 보냈네. 이제 그러세요. 그리고는 막 전화번호를 막 찾아요. 그 카톡을 찾는 거 맞네. 여기 개방원, 개방원 있잖아. 개방원, 개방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어, 그래서 보니까 고난 극복. 아, 맞다. 그러면서 제가, 저는 잊어버렸는데 주님이 떠올려 주셔야 생각이 나요. 맞다. 카톡 보냈지. 카톡 보냈지. 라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보냈지 하고까지는 생각을 했지, 또 이분이 어떤 문자를 저한테 보내, 그건 또 생각을 안 했어요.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어 이제 유튜브에 찍힌 게 있어서 들어보니까 이제 그분이 제 이름까지 말하면서 아, 개방원이고 할렐루야 막 그런 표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맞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하나님 말씀, 그럼 그러면 이 전도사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거부하는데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거역 거부하는데 이들은 뭐 어떤 걸 메시지를 전한다는 것일까 했더니 떠올려지는 상관 있죠. 예언이라는가 막 그런 너는 이랬고 저랬고 막 그런 예언자들, 그런 예언자들이 하나님 말씀이라 하나님 이러신다 이러신다 하면서 말씀을 전하잖아요. 그런 말씀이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전하는 거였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하늘샘을 제가 이제 어, 동영상 올려드린 것은 문재인을 의인이라고 하진 않잖아요. 누구나 봐도. 그러니까 그 말은 똑같이 이게 검정색인데 아이 검은 거 흰 거야. 다 누구나 검인데 이건 흰색이야 흰색이라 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게 넘어가요. 문재인에 대해서는 이렇고 저렇고 저렇고 말을 해요. 거기에 자기 생각을 집어넣는 겁니다.
하와를 원수마귀 사단 루시퍼가 뱀을 사주해서 꼬드길 때 무조건 안, 너 이거 따먹어 따먹어야 뭐 막 그렇게 안 하잖아요. 하나님 말씀으로 다 이렇게 하다가 자기 뜻을 하나 딱 집어넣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스바냐 삼 장 십육 절 거기서도 시온아 팔을 늘어뜨리지 말라. 그 말씀도 다른 말씀 하다가 그 속에 하나가 딱 들어 있었어요. 그걸 캐치가 된 거였거든요. 하나님도 하나님 하는 법을 원수마귀 사단도 쓰는 겁니다. 그래서 막 이러고 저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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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자기 뜻을 딱 집어넣습니다. 그걸 받을 사람 받는 것이고, 그렇게 이게 현실이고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고 이게 이제 마지막 끝자락이고, 그래서 어 이제 때가 되매 때가 참에 신목사님 메시지가 어 유튜브에 올라와서 또 음 그분은 이제 말씀이 성령의 감동감화 속에서 나온 말씀을 그분 삶 속에서 또 그분은 다 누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서울대 나오시고 그, 그래서 이십 몇 년 그분이 직책이 당회장 밑에 직책이에요. 그 정도예요. 물론 그 딸이 있어요. 딸이 있어서 뭐 좌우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이분이 딸이 오른쪽이면 이분은 왼쪽, 그 정도로 예, 해서 모든 거를 다 총괄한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분이 모든 것을 잃고 나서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을 하고 왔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된 자가 큰 일에 충성된다는 말씀을 붙잡고 그 뒤부터 어떤 게 작은 것인가 그부터 찾아와서 이제 오늘날까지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듯이 그 목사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 말씀 한, 그 목사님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이 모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성령의 감동함 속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예와 또한 마찬가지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오히려 제가 카톡 올린 제 말씀보다는 저는 그 목사님 말씀을 더 이제 은혜 가운데 더 듣습니다. 그 목사님 말씀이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 하늘샘이 원수마귀 사단 루시퍼를 작동을 해서 말씀이 나가듯이. 근데 음, 그거를 이제 더 제가 정리돼서 말씀드릴게요. 원수마귀 사단 자기 정체가 딱 들통이 났잖아요. 자, 그동안에 포장을 했어요. 포장을 했는데 자기 정체가 딱 들통이 나면 했다 모르겠다. 나 어차피 나 이런 자야. 나 이래 하고 이제 까발, 까발린다고 하죠. 오히려 더 까발려요. 그게 있어요. 이미 그동안에 포장을 해요. 포장을 해서 의인인 척하고 뭔 척하고 막 그래요. 근데 이제 눈치가 딱 찼어요. 그럼 아이 부끄러워가 아니에요. 그래 나 이런 자다고 오히려 까발립니다. 그게 하늘샘에서 어 이제 메시지가 이제 포착이 됐어요. 포착이 돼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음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으로 지금 양육을 받는 목적이, 목표가 뭐냐면, 푯대가 무엇이냐면 천년 왕국입니다. 천년 왕국. 저 우리나라 사람은 감사하게도 신목사님이 우리나라 말로 쉽게 모든 걸 예화를 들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 말씀을 양육을 삽니다. 그래서 단물과 쓴물 말씀을 제가 올렸잖아요. 거기서도 우리가 취할 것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행복이라는 말씀도 제가 지금 이제 녹음을 하고 있거든요. 행복도, 행복이라는 말씀도, 그래서 그 신목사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우린 잘 양육을 받아서 천년 왕국 때, 천년 왕국 때 부수한 사람들이 이제 삽니다. 육의 사람들이요. 이 진리 말씀 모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우리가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제 거기에요. 전에도 그러셨거든. 천년 왕국이 있지 않느냐. 천년 왕국을 기대하자 그러셨거든요. 그 준비를 지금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말씀으로 양육받는 사람들은 이제 영의 양식, 영은 안 변하거든요. 온 영, 온영 들어가면 안 변해요. 신목사님 안 변해요. 그러니까 안 변하는 게 삼위일체 하나님이지만 그 말씀으로 양육받은 사람들 귀한 신, 신과 같은 존재잖아요. 신은 영생함과 동시에 이 말씀으로 양육받은 사람이 안 변해요. 그래서 어제 그 제가 시원한 물, 얼음물에도 좀 마셔 한 모금이라도 취하면 얼마나 좋을까 해서 드렸던 그분은 그 자리에서 거짓말을 몇 번 한 겁니다. 내가 전하지도 않는 말을 전하고 그 짧은 시간에 도대체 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저런 거짓말을 할 수 있을까 의아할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뭐 씌웠다고 하죠. 씌웠더라고요. 한꺼풀 씌웠어요. 이게 씌워가지고 그 생각 주관하는 대로 탁탁탁 떠올려지는 대로 그 자리에서 말을 몇 번을 바꾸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자기 주관, 자기 생각은 자기 어떤 의지는 없이 막 생각이 막 떠올리는 대로 떠올리는 대로 거짓말을 금세 이렇게 바꿨다 저렇게 바꿨다. 그 짧은 시간에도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를 발설을 하고, 제가 그 안 목사님 뭐 안부 전한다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저 주일날 가서 예배 한 번 드린 건 사실이에요. 쌈지공원 얘기했잖아요.
근데 아우, 안부 전하라고 했다고. 다른 분한테 안부 전하라는 말이었거든요. 근데 금세 거기서 바꾸, 주체를 바꿔버리더라고요. 저는 안 목사님한테 안부 전하라는 말 한 적이 없어요. 없는데 전하라고 했다고 거, 금세 거짓말하는 겁니다. 뭐 좋은 말이니까 이제 넘어갈 좋은, 좋은 말이니까. 근데 안 목사님한테 안부, 안부 전하라는 말 한 적이 없어요. 그랬는데 금세 그거를 나발을 분다고 하죠. 마이크 잡고 안부 전하라고 했다고. 다른 분한테 안부 전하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거, 금세 그렇게 거짓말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아멘.